오늘부터는 4월 첫째 날입니다. 4월 첫째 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 또 삶에 이 4월 한 달에 주신 은혜와 평강을 경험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요한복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텐데요. 오늘 14장 1절부터 14절에 보면 제일 첫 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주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자, 그런데 이 앞전 내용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떠난다는 내용이에요. 내가 이제 하나님께로, 내 아버지께로 돌아간다라는 내용인데 이것에 대해서 제자들이 걱정합니다. 근심합니다. 왜 걱정하고 왜 근심할까요? 자신들이 믿고 따라왔던 아주 기둥과 같은 자신들의 삶과 같은 예수님이, 선생님이 눈앞에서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이 사람들의 마음이 허무하고 걱정될까요? 내가 믿고 내가 따르던 의지하던 사람이 나의 존경의 대상이고 내가 사랑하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져 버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누군가 교제한다고 할 때, 아니면 내가 믿고 따르는 선생님이 계시다고 할 때 그 선생님이 어디로 이제 이동하시거나 전근 가신다고 할 때 참 많이 마음이 무거웠던 기억이 좀 있는데, 이제 그 예수님은 어디로 가까운 데로 떠나시는 것도 아니고 천국으로 떠나시는 거예요. 아버지께로 돌아가신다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이 제자들이 많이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이죠. 이 걱정하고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위로와 또 안심을 주시고 또 그들의 마음속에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일을 보여주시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믿는 것에 대하여서 다시 한번 그들의 마음속에 상기시켜 주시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우리가 다 한번 봐야 될 게 무엇이냐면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1절부터 14절까지의 내용의 핵심이 무엇이냐면 믿음에 관한 부분입니다. 믿음. 제자들은 예수님과 교제했고 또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믿음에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 나를 믿어라. 나를 믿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 그리고 그 구원의 길, 아버지께로 가는 그 길은 오직 나를 통해서만이 갈 수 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오늘 말씀의 11절에 있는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어라. 예수님께서 아버지 안에 거하시고 또 아버지 안에 예수님께서 거하시는 것, 즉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정 못 믿겠거든. 제자들 사이에서도 의심이 생기거든. 못 믿겠으면 내가 너희들에게 했던 기적을 통해서라도 나를 믿어라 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을 좀 돌아봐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의 구원자이시고 예수님께서만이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이 땅에서의 삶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항상 예수님께 온전히 향해져 있어야 되는데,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우리는 다른 길을 찾아요. 다른 진리를 찾습니다. 다른 곳에 생명을 두면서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다고 우리가 고백하면서도 그 고백 속에는 아주 약간의 의심과 아주 약간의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기적에 대한 의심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믿음 생활이 아닌 그냥 공동체 생활, 우리의 신앙 생활이 아닌 그저 그냥 교회 안에서 익숙한 나의 삶의 영역들을 영위해 나가는 것이 신앙이라고, 믿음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진짜 믿음의 역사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12절부터 나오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여러분, 우리의 삶에 믿음의 열매가 맺히기 위해서는, 믿음의 역사가 맺히기 위해서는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역사는 무엇입니까? 단순하게 뭐 기적을 일으키고, 물론 이것도 우리 안에 참 귀한 역사죠. 귀한 은혜죠. 그런 것들도 있지만 그보다 예수님 하셨던 일들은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거예요. 품어주는 거예요. 용서하는 거예요. 이웃들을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인간들과 함께 살아가시면서 그들과 분리되어져서 너희들 같이 천한 것들이 어떻게 이 거룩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할 수 있겠냐, 이런 말씀 전혀 안 하시잖아요. 병든 자들과 함께 하셨어요. 연약한 자들을 돌아보셨습니다. 성격이 모나고 상처받은 영혼들에게 다가가셔서 그들을 너그럽게 사랑으로 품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기적에만 너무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의 삶 전체에 집중해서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이라면, 예수를 따라가는 자들이라면 예수님의 삶에 집중해야 돼요. 기적은 그 예수님의 삶의 영역 중에 아주 작은 부분입니다. 하나님이라면 당연히 일으킬 수 있는 것이 기적이겠지요. 그러나 우리가 거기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놀라운 기적만 일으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우리가 따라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늘 연약한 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한 종이셨어요. 그래서 기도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으셨습니다. 늘 새벽에, 새벽 미명에 조용한 시간에 늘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들을 용납하시고 용서하시고 그들을 품어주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그 예수님의 사랑이 있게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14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13절과 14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내가 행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할 때 저도 가끔씩 이런 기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 저에게 이런 병을 고칠 수 있는 기적을 좀 허락해 주세요. 아, 물론 좋죠. 하나님, 저에게 물질을 많이 허락해 주셔서 그 물질로 많은 영혼들을 좀 돕고 살게 해주세요. 네, 괜찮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돌아볼 때에 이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기적과 같은 일인데 거기 하나에만 몰두한 나머지 다른 것들을 신경 못 쓰면 우리는 오히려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데 실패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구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내 남편을 사랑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내가 내 아내를 사랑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내가 내 이웃을 사랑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온전히 품지 못합니다. 제가 구할 것은 주님의 사랑입니다. 주여, 우리 안에 사랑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 제 안에 긍휼이 없습니다. 예수님, 제 안에 자비가 없습니다. 예수님, 제 안에 용서가 없습니다. 제 안에 예수님의 온전한 사랑으로 그들을 품을 수 있는 주님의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구할 때에 우리의 삶에 예수님의 사랑이 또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늘 믿음을 강건하게 하기 위해서 기도와 말씀 가운데 살아가고 그 성령의 도우심을 경험함을 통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믿음의 역사, 사랑의 역사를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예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과 내 뜻으로 주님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길과 진리요 소망 되신 예수님을 늘 마음에 품고 믿음의 역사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을 믿고 따라갈 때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들을 할 수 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으니 주여, 우리에게 병든 자를 일으키는 기적도 허락하여 주시되 그것보다 우선되어지는 것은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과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 겸손함, 순결함, 자비와 긍휼의 마음을 우리 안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처럼 늘 이웃을 사랑하며 예수님처럼 늘 우리를 사랑하실 수 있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닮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